서울모자의집의 작은 가족이 찾아왔습니다. 그것은 바로 새. 어미새 한 마리가 사람이 있는데 피하지도 않고 왜 그럴까 했었는데 그 이유는 자식들 때문이었습니다. 어떻게 알고 온 것인지 원 베란다에 놓여진 대걸레 위로 둥지를 틀었습니다. 둥지 안에는 새끼들이 어미새를 간절히 찾고 있었습니다. 더운 날씨에 자식들과 살겠다고 이곳에 둥지를 튼 어미새가 가엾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합니다. 안전한 곳으로 옮겨주다 괜시리 집이 망가질까 걱정되어 새끼들이 날기 전까지 보금자리를 제공하기로 합니다. 그렇게 서울모자의집에는 작은 새 가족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